와.
때리고 싶다고요. 정상이에요.
아니야! 아! <laughs>
다 알아 이거. 뭐, 야 꺼져. 야 안 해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해, 해. 존나, 존나 하십시오. <laughs> 하십시오. 야 보여줘서 미안하다.
아니 우리 같이 있을 때 이렇게 해요.
킬킬킬킬킬킬.
썸네일 찍을 수 있잖아.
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
구미야, 물 훨씬 더 많이 준비해야 돼.
아니 같이 해야 된다고.
저거 전기포트로는 부족하.
아, 같이 해, 같이 해야 돼. 맞다, 맞다, 맞다.
빨리 넣어.
알았어.
나, 나 이제 물 넣어줄게. 뭐해? 아 진짜 유튜브에 올릴 만한 소재 지, 지 혼자 다 하네. 나랑 있을 때 해야지. 다시 해봐. 아, 이 새끼가 미친 거 아니야?
나라에서 와서 오히려 떨려요.
다시, <laughs> 다시 해보라며.
이해 부탁해.
아니 오빠 에이에스엠알 한 거 아니었어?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!
아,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에스엠알 하는 줄 알았구나.
어, 아 이거 봐 이거 또라이 아니에요!